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13일 러시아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미국은 북러 정상의 밀착 행보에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국제사회로부터 분명한 후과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부가 13일부터 14일까지 이틀 동안 일산 킨텍스에서 올해 후반기 국군장병 취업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장병들에게는 취업 역량 강화와 일자리 마련의 기회가 되고 기업들에게는 최고의 인재를 발굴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건군 75주년 국군의 날 기념행사가 강한 국군, 튼튼한 안보, 힘에 의한 평화를 주제로 26일 개최됩니다. 특히 올해는 숭례문부터 광화문까지 국민과 함께하는 시가행진이 진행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러시아의 우주기지에서 만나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북러 간 무기거래와 기술 이전 합의가 있었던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우리 국방부는 예의주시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미국은 즉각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13일 러시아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2019년 북러 정상회담 이후 4년 5개월 만입니다. 우주대국의 위상을 되찾기 위해 러시아가 건설한 우주기지에서 김 위원장은 러시아의 핵심 우주기술을 살펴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 관영 매체는 북한의 위성개발 지원 여부에 대한 질문에 푸틴 대통령이 그것이 김 위원장이 우주기지에 방문한 이유라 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러 정상회담은 오후 2시 25분경 시작해 2시간가량 진행됐고 공동성명이나 기자회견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회담 후 러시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와 같은 국제규정 틀 내에서도 북한과의 군사기술 협력이 가능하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우리 국방부는 북러 군사협력을 예의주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이 어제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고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협의를 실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향후에 여러 가지 언급됐던 것과 관련된 일정들이 후속 추가로 있을 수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핵개발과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제사회에서 고립된 북러 정상의 밀착 행보에 즉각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NSC 전략소통조정관은 브리핑에서 북러 무기거래 추진 시 조치를 취할 것이라며 북한에는 미국과 국제사회로부터 분명한 후과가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어떤 얘기가 오간 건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먼저 그 정상회담이 러시아 우주기지에서 열렸는데 일단 이곳을 택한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사실 정상회담이 어디서 열릴 것인가? 4년여 전에 열렸던 것은 블라디보스톡이었거든요. 그런데 결국 이 보스토치니라고 하는 우주기지에서 열렸어요. 우주기지에서 열렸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상징성이 있는 거거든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사실 8차 당대회, 2021년 8차 당대회에서 정찰위성을 5가지 군사전략 목표, 국방 목표의 하나로 꼽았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5월, 8월 두 번 실패했어요. 아마 이번 정상회담이 성사되는 과정에서 이 얘기를 했을 것이고, 아마 푸틴도 김정은을 초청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런, 다시 말하면 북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실제 푸틴과 김정은이 만난 첫 자리에서 푸틴이 그런 언급을 했어요. 우리는 북한의 인공위성 개발을 도울 것이다. 이런 언급을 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이 우주기지라고 하는 상징성을 보여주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북러 회담에서 그 양측이 서로 얻고자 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회담 내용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번 회담이 성사된 것은 북한은 북한대로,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서로가 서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여건, 다시 말하면 이해타산이 맞아 떨어진 그런 결과라고 볼 수 있거든요. 우선 이제 북한으로 보면 북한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북한이 필요한 걸 다 가지고 있어요. 식량, 에너지, 그다음에 군사기술, 특히 앞서 말씀드렸던 정찰위성이라든지 ICBM 기술, 특히 김정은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핵추진 잠수함 기술, 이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 사실 무기 현대화에도 러시아가 지원해 줄 수가 있고, 북한이 김정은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김정은의 불법 핵미사일 도발을 러시아가 감싸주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북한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고, 러시아로서는 우크라이나를 불법 침공한 이후에 전쟁이 길어지면서 군수물자, 특히 재래식 탄약 무기가 부족한데 그걸 북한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제 푸틴 입장에서는 북한으로부터 재래식 무기, 탄약 이런 것들을 지원을 받고, 특히 이제 돈바스 지역이라든지 복구를 위해서는 북한의 근로자가 필요해요. 그런 인력들. 그리고 사실 러시아도 외톨이에요, 푸틴도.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이 러시아의 불법 행위를 지지하는 국가가 몇 안 돼요. 그중에 북한이 전적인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도 그것이 중요한 전략적 지렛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정상회담에서 핵심은 무기 거래인데요. 어떤 절차까지 오게 된 겁니까?
무기 거래라고 하는 것은 김정은이 대동하고 있는 수행원 명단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리병철이 있고 박정천도 있고요. 그다음에 박태성이라고 하는 우주개발위원회의 위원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춘룡이라고 이 재래식 무기, 포탄 무기를 생산하는 책임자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또 해군사령관도 대동을 하고 있고, 이번 회담이 무기 거래를 위한 회담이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동안 북러 간에 지금 쇼이구가 7월 27일 러시아 국방장관이 평양을 방문했고 무기 장비 전시회도 관람을 하고, 이후에 김정은이 무기 공장들을 여러 차례 방문을 하고 생산을 독려한 바가 있거든요. 제가 볼 땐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이미 북한과 러시아 간에는 이제 의견 접근이 이루어졌고 합의가 이루어졌을 것으로 생각을 해요. 이번 회담에서 뭐 합의문, 성명문, 서명은 없다고 얘기를 했지만 그건 아마 대외 공개하기가 어렵기 때문일 것이고 상당히 성사가 됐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네, 그렇다면 이처럼 깊어지는 북러 밀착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좀 앞으로 대응해 나가야 될까요?
사실 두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첫째는 북한과 러시아 간의 이 불법 거래, 이 군사 협력, 기술 교류는 명백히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불법 행위이거든요. 미국을 비롯해서 국제사회가 단합돼서 제재를 추진할 겁니다. 유엔 안보리를 열어서 불법 행위를 규탄하고, 그다음에 뭐 러시아가 셀프 비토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안보리 차원의 제재는 어렵겠지만 국제사회가 제재할 경우 대한민국도 강력하게 제재에 동참을 해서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차원은 이렇게 북한이 필요로 하는 기술들, 특히 정찰위성이나 ICBM이나 핵추진 잠수함 이런 기술이 만약에 북한으로 들어간다면 이건 대한민국과 국제사회 평화를 파괴하는 매우 위험한 군사 위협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한미동맹, 한미일 안보협력, 또 우리 자체적으로도 철저한 군사 대비 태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지금까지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군복무로 인한 장병들의 경력 단절을 막고 전역 후 안정적인 사회 진출을 돕기 위한 국군 장병 취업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장병들에겐 미래 유망 직업을 간접 체험하고 다양한 준비를 할 수 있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하나, 둘, 셋,
국방부가 개최한 2023년 후반기 국군장병 취업 박람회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전국 각지에 흩어져 군복무에 여념이 없던 장병들이 전역을 앞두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 두 번째로 개최되는 박람회는 고용노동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병무청 등 22개 기관이 후원하면서 규모를 키웠습니다.
장병들에게는 취업 역량 강화와 일자리 마련의 기회를 주고 기업들에게는 인재 채용의 여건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박람회가 장병과 모든 기업이 윈윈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지난 1996년부터 매년 취업 박람회를 개최하고 있는 국방부는 현대 미포조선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100여 개 기업의 참여를 이끌었습니다. 특히 미래 유망직업 체험이나 취업 매칭의 장을 제공하면서 각 군 장병들에게 현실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취업하기 직전에 있어서 온라인 면접이라든지 오프라인 면접이라든지 사실 사전 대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기회를 마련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군 생활을 하면서 좀 막연히 사회에 나가서 뭐 하지 이런 고민을 하고 살고 있었는데 계속 이렇게 둘러보면서 좀 시야를 넓힐 수 있던 기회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챗GPT 거대한 전환 등과 같이 미래 사회 변화나 유망 직업 등을 주제로 한 유익한 특강을 준비했고, 인공지능 딥페이크 체험이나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술 체험과 같이 직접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채용 부스를 마련한 기업 관계자는 장병들의 취업을 향한 열정을 고스란히 느낍니다.
여타 다른 사실 취업 박람회에 비해서 우리 지원자분들의 눈빛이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고 굉장히 지금 먼저 질문이라든지 내가 또 어떤 것들을 해나가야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물어보는 어떤 이런 점들이 다른 지원자분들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지난 2015년부터 2022년까지 8년 동안 박람회를 통해 취업에 성공한 장병은 모두 9천여 명. 국군 장병 취업 박람회는 국방부의 명실상부한 대표 일자리 지원 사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군대라는 사회에서 본연의 임무를 다한 우리 군 장병들은 더 넓은 곳에서 대한민국의 든든한 일꾼으로서 성장하기 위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갈수록 국방 분야의 드론 기술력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드론과 로봇 응용 분야의 기술 발전을 위한 국방 드론봇 챌린지 대회가 열렸는데요. 현장을 노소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13일 수요일 2023 국방부 장관배 드론보 챌린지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드론보 챌린지 경연대회는 드론과 로봇 응용 분야 기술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올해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종목별로 고흥과 대전 지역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대전 지역 종목은 로봇 드론 지원센터에서 건물 내부 정찰을, 드론공원에서 기술형 챌린지 종목을 실시했습니다. 건물 내부 정찰은 건물 외부에서 건물 내 로봇을 원격으로 통제해 표적을 찾아내는 과정으로 계단 오르기와 장애물 회피 능력, 표적 탐지력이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로봇은 지하 1층에서 출발해 계단을 올라와 미로처럼 꾸며진 각 방에 들어가 은거해 있는 적과 폭발물을 찾아내는 과제를 수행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20분, 참가자들은 집중력을 발휘해 표적을 찾아냅니다. 복잡하게 얽힌 미로형 길을 빠져나가는 것도 이 대회의 관건이었습니다. 로봇을 활용한 건물 내부 정찰은 예상치 못한 적의 공격으로 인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으며 원거리 조정이 가능한 경우 보다 높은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군에 적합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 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일단 무사히 잘 끝나서 시원하고요. 저희 사족보행 로봇만의 성능을 다 보여줄 수 있는 성능 시험장은 아니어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기술형 챌린지는 드론이 임의의 지점 상공에서 지상 표적에 대한 정밀 표적 위치를 획득하는 것으로 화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해진 고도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세밀한 조종이 필요하고 정확한 지상 표적 위치 획득을 위해 드론에 장착된 카메라 기술과 위치 추적 기술이 중요합니다. 대회 당일 궂은 비가 내렸지만 참가자들은 그 변수까지 고려해 정확한 위치 파악을 수행합니다. 최근 북한의 무인기 공격과 더불어 현대전쟁 양상에 따라 국방 분야에서 드론 기술력의 중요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번 대회의 목적은 드론과 로봇의 첨단 과학기술을 군에 적용함으로써 그 활용성을 평가하고 그 평가함으로써 전력 소요와 연계시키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2023 드론보 챌린지 경연대회는 군내 다양한 드론 활용 범위를 종목으로 설정해 국방 분야의 드론 기술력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대회의 핵심은 실제 군 현장에서의 활용성인 만큼 참가자들의 정확한 조종 능력과 드론 기술력이 중요했습니다. 본 대회를 토대로 우리 미래전 승리의 초석이 다져지길 바랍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
각급 부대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맡은 바 임무를 묵묵히 수행하고 있는 모범 부사관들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국방부가 13일부터 15일까지 사흘 동안 국군 모범용사 45명과 주한미군 모범용사 15명, 그리고 가족을 초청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964년 시작해 올해 60회를 맞은 모범용사 초청 행사는 국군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 매년 모범적으로 근무하는 인원을 선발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국군 모범용사뿐 아니라 주한미군 모범용사도 초청해 굳건한 동맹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모범용사는 행사 첫날인 13일에는 국립서울현충원 참배와 대통령실 초청 오찬, 국방부 장관 표창 수여식, 청와대 견학이 진행됐고 둘째 날에는 국가정보원과 서울시청 등 주요 기관을 방문하고 국가보훈부 초청 만찬에 참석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인천 상륙작전 전승행사를 함께하며 유엔군 참전의 역사적 의미와 고마움을 되새길 계획입니다. 예술을 통한 국민과 육군의 만남을 주제로 올해로 13회째를 맞이한 대한민국 호국미술대전이 모두 1,300여 점이 접수돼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안지현 기자입니다.
육군은 13일 오후 전쟁기념관에서 고현석 육군 참모차장 주관으로 제13회 호국미술대전 개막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엔 장병 및 문화예술계, 유관기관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육군 군악의장대대의 축하 공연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2011년부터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는 군 유일의 미술 공모전인 호국미술대전. 지난 3월부터 7월까지 회화, 서예, 캘리그라피, 사진 등 6개 분야에서 1,300여 점의 작품이 접수됐습니다. 이 중 대통령상인 대상을 포함해 총 216점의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캘리그라피 분야가 새로 추가됐으며 대상 또한 황병필 작가의 캘리그라피 매헌이 수상했습니다. 작가는 자신만의 히어로그래피라는 기법을 통해 영웅 윤봉길 의사의 모습을 한 획마다 글씨로 표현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윤봉길 의사가 그 서거를 하기 위해 그 절명사를 쓰고 또 후손에게 남기는 유언이 이 작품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걸 보면서 호국의 마음이 더 많이 깃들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부문별 최우수상으로 조소 부문은 깨진 채 뒤집힌 철모의 모습에서 잊혀지는 참전용사의 희생에 관한 경각심을 주는 중앙대 학군단 권민서 후보생의 희생을 비롯해 회화, 디자인, 사진, 서예, 캘리그라피 부문에서 최우수작이 선정됐습니다. 입상작은 13일부터 23일까지 전쟁기념관 전시를 시작으로 계룡지상군 페스티벌 전시관, 대구 아양아트센터, 부산 유엔평화기념관, 국립춘천박물관, 양구인문학박물관에 순회 전시될 예정입니다. 예술작품을 통해 호국 영웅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복무 중인 장병들이 안보를 지키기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기록하는 호국미술대전. 앞으로도 호국미술대전을 통해 호국과 안보의 중요성이 더욱 일깨워지기를 기원합니다. 국방뉴스 안지현입니다.
건군 75주년 국군의 날 기념행사가 오는 26일 개최될 계획입니다. KF-21과 LSAM 등 최신 장비들이 공개되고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더 많은 주한미군이 참가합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군 75주년 국군의 날 기념행사가 강한 국군 튼튼한 안보, 힘에 의한 평화를 주제로 오는 26일 개최됩니다. 행사는 6,700여 명의 병력과 68종 340여 대의 장비가 참가한 가운데 오전 10시 서울공항에서는 기념행사를, 오후 4시부터는 숭례문부터 광화문까지 국민과 함께하는 시가행진이 진행됩니다. 기념행사에는 장병과 군인가족, 예비역, 보훈단체, 일반 국민 등 만여 명이 참석하며 6.25 전쟁 참전 19개국 참전 용사와 후손 44명도 자리를 빛낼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최초의 한국형 전투기인 KF-21 보라매와 국산 차세대 소형 무장 헬기, 그리고 한국형 삼축 체계의 핵심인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LSAM 등 국산 개발 장비 8종 27대의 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1일 창설한 드론작전사령부의 정찰 감시 타격 드론도 공개됩니다. 공중분열에서는 회전익 9종 54대와 고정익 11종 76대가 행사장 상공을 수놓을 예정이며 우리 공군의 F-35A 등 6종 21대의 전투기도 대규모 편대 비행을 펼칩니다. 또한 최대 규모의 주한미군이 참가한 가운데 굳건한 한미 연합방위 태세를 보여주는 행사도 전개됩니다. 200여 명의 한미 최정예 요원들이 다양한 침투 기술을 소개하고 공중분열에서는 미 공군 전력 7대가 함께합니다. 시가 행진은 지상에서는 장비부대와 도보부대가 나서고 공중에서는 아파치 헬기와 공군 블랙이글스가 비행합니다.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은 증강현실로 행진에 동참하며 미 8군 전투부대원 등 300여 명도 우리 장병들과 행진합니다. 특히 올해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국민과 함께하는 행진이 마련됩니다. 장병과 국민이 서울시청 앞 국민사열대부터 광화문 광장까지 걷게 되며 행사장 밖에서는 다양한 국민 참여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
9월 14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24개 장관급 중앙행정기관에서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할 청년 보좌역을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류 접수는 15일부터 25일까지이며 자격은 기관별 최종 면접 시행 예정일 기준 만 19세부터 34세까지의 청년으로 전문인기제 공무원 다급으로 채용할 계획입니다. 학위와 경력 등의 세부 자격 요건은 채용기관의 공고문을 확인해야 합니다.
방위사업청이 20일 경남 창원대학교 종합교육관에서 방위산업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1대1 상담과 면접 컨설팅, 취업 지원 강의, 채용 설명회 등으로 다양하게 진행되고 일자리 박람회 누리집을 통해 사전 신청을 하거나 행사 당일 현장 등록을 통해 입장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서울 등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전국 곳곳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전국적으로는 비는 소강 상태에 들고 있지만 오늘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 곳곳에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비가 일찍 그친 중부지방은 날이 더워지겠는데요. 서울은 오늘 한낮 29도로 어제보다 4도 넘게 오르겠고요. 반면 오늘도 비가 내리는 곳들은 날이 선선하겠습니다. 부산의 낮 기온은 어제보다 4도가량 떨어져 26도가 예상이 됩니다. 비는 내일 들어 다시 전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내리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에 많게는 100mm 이상, 서울을 포함한 중북부 지역은 내일 5에서 40mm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비가 전국적으로 확대해 일요일까지 오락가락 전국에 길게 비가 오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22도, 강릉이 20도, 대구는 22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기온은 서울이 25도, 원주가 27도, 부산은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항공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비가 그치는 다음 주 들어 날이 선선해지면서 가을이 성큼 다가오겠습니다. 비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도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4년 5개월 만에 성사된 북러 정상회담의 표면적 이유는 과학기술과 경제 협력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북한이 러시아에 재래식 무기를 공급하고 러시아는 첨단 무기 기술을 넘기는 거래를 할 것이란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거래가 실제로 이루어질 경우 세계는 물론 한반도 안보 정세에 미칠 파장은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군은 앞으로 일어날 모든 가능성에 대해 예의주시하며 굳건한 안보 태세를 위한 만반의 대비책을 세워야겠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